이번 영상은 일 다시 삼 교육 영상 숏단발 숏컷 영상입니다. U 라인으로 섹션을 나눠줍니다. 이어 back point를 기준으로 사이드와 back을 나눠준 후에 back은 다시 반으로 나눠줍니다. 원하는 길이를 설정하기 위해 가이드라인을 커트합니다. 가운데 이 센티미터 정도를 가이드로 커트하고 커트된 가이드를 반으로 나눈 후 one length로 커트해줍니다. 다음 단도 가이드에 맞춰서 영 도 one length로 커트해주세요. 이때 가이드라인이 커트되지 않게 주의해 주셔야 합니다. 커트가 끝나면 세로 슬라이스로 잡은 후에 삼분의 일은 내려놓고 나머지 삼분의 이만 커트합니다. 직사각을 기준으로 커트하되 윗 모발이 직사각형보다 일 점 오 센티미터 정도 길어질 수 있도록 각도를 조금 낮춰서 커트해줍니다. 커트된 가이드라인을 반으로 나눠줍니다. 커트된 가이드라인을 기준으로 back 부분을 전체 on the base로 커트해줍니다. 가이드라인을 잘 찾아서 각도를 낮춰 on the base로 커트해주세요.
커트할 때 가이드라인을 놓쳤으면 꼭 다시 이전으로 돌아가서 가이드라인을 찾아오셔야 합니다. Back 부분 전체 on the base로 각도 낮춰서 커트해주세요. Back 부분의 커트가 끝나면 back에서 일 센티미터 정도를 가이드로 가져와 사이드를 커트합니다. 사이드는 back에서 가져온 가이드에 맞춰 사이드 base로 커트합니다. On the base, back은 on the base, 사이드는 side base입니다. 이때 side base로 커트를 하면 뒤쪽이 짧아지면서 사-, 살짝 스파니엘이 되어야 합니다. 사이드는 side base, 가이드 찾아서 커트해주세요. 반대쪽도 동일한 방법으로 커트해줍니다. Back에서 일 센티미터 가져와 사이드 부분을 전부 side base로 커트해주세요. 커트가 끝나면 U 라인으로 올려놨던 부분을 전부 내려줍니다. 다시 ear back point를 기준으로 사이드와 back으로 나눠준 후에 back 부분 커트 들어갑니다. 처음 back 부분 커트했었을 때 커트된 가이드라인을 찾아서 그 가이드라인이 두상에서 구십 도가 되게 구십 도가 될 수 있도록 윗머리를 거기에 맞춰서 커트해 주시면 됩니다. Top 부분에 있는 모발이 짧게 잘리지 않기 위해서 각도는 들리지 않아야 되고 top 부분에 있는 모발이 영상처럼 뭉쳐 보이는 게 정상입니다. 커트가 끝나면 반 정도 내려놓고 오 센티미터 정도만 두상각에서 구십 도가 되게 커트해 주시면 됩니다.
오 센티미터 잡아서 커트해주는데 두상각에서 손을 쭉 빼서 커트가 되는 모발이 많이 없게끔 커트해주세요. 커트하고 오 센티미터 잡고 두상각에 구십 도로 들어서 손을 쭉 빼서 코너 정리만 해주시면 됩니다. 백도 on the base로 전체 커트해주시면 되고, 백 부분 커트가 끝나면 사이드를 커트합니다. 사이드도 백에서 가이드라인을 일 센티미터 가져와 백과 동일한 방법으로 커트합니다. 이때 백은 on the base였지만 사이드는 첫 단 커트한 것처럼 사이드 베이스로 커트해주시면 됩니다. 각도 낮춰서 on the base로, 사이드 베이스로 커트해주고 오 센티미터 정도를 남겨놓고 다시 들어서 코너 정리하듯이 튀어나온 부분만 커트해주시면 됩니다. 양쪽 동일하게 커트합니다. 백에서 가이드라인 일 센티미터 가져와 사이드 베이스로 가이드 찾아서 커트해 주시면 됩니다. 전체적으로 커트가 끝나면 앞머리를 커트합니다. 앞머리는 가름머리를 탄 후에 가로와 세로 오 센티미터 정도 섹션을 나눠서 둥글게 연결해 주세요. 길이를 설정한 후에 직사각형이 되도록, 모발이, 모발이 섹션에서 직사각형이 되도록 커트해 주시면 됩니다. 그대로 갖고 와서 직사각형이 되도록 커트합니다. 고객님이 원하는 길이가 되었는지 체크 한번 해주시고, 더 짧은 길이를 원하시면 그 방법 그대로 조금 더 짧게 다시 한번 커트해 주시면 됩니다. 직사각형이 되도록 빗질 꼼꼼히 해서 그대로 커트해 주세요.
커트가 끝나면 구십 도로 그대로 들어서 일 센티미터 정도만 튀어나온 부분이 깔끔해질 수 있게끔 커트해주세요. 앞머리 길이 설정이 끝나면 페이스 라인에서 삼 센티미터 정도 라인을 앞머리와 연결합니다. 일부러 깔끔하게 끝과 끝을 연결하지는 마시고 심하게 튀어나온 부분만 앞머리 가이드 라인을 맞춰서 커트해 주시면 됩니다. 너무 과하게 연결하려고 하면 앞머리가 거의 바가지 머리가 될 수가 있으니까 떨어지는 모발은 그냥 떨어뜨려 주시면 됩니다. 전체적으로 앞으로 빗질해서 튀어나온 부분을 모두 커트해 주시면 되고, 반대편도 심하게 튀어나온 부분만 커트해 주시면 됩니다. 전체적으로 커트가 끝나면 틴닝으로 질감 처리를 해주세요. 틴닝은 전체 모발의 삼분의 일 지점, 지점만 가볍게 커트해 주시면 됩니다. 동일한 방법으로 전체적으로 꼼꼼하게 질감 처리해주세요. 탑 부분은 많이 머리가 뭉쳐있기 때문에 가볍게 틴닝 처리를 잘 해주시는 게 좋습니다. 숏컷 머리 전체적으로 질감 처리가 가장 중요한 커트이기 때문에 질감 처리를 조금 신경 써서 모양을 봐가면서 커트해 주시는 게 좋습니다.
드라이를 위해 모발을 건조시켜줍니다. 뿌리 살리면서 가볍게 C컬 드라이 해주시면 됩니다. 다음에 일 다시 사 영상 가지고 돌아오겠습니다.